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발표를 맡은 김성훈입니다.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 매우 감사드립니다. 오늘 webinar는 PADS 검증 시리즈 중에 PADS에서 진행할 수 있는 EMC 관련 내용에 대해 발표와 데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PADS로 PCB 디자인을 진행하다 보면 많은 장벽이 있습니다. 그중 여러분들에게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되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이엠씨입니다. 현재 피씨비에는 EMC 노이즈를 발생하게 하는 많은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의 인과관계는 너무 다양해서 예측이 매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디자인 작업을 진행하면서 처음부터 이엠씨를 고려한 노하우로 설계를 진행하다 보면 설계 마진이 좁아서 설계 진행 시에 많은 제약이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처음부터 이엠씨를 고려하지 않고 디자인이 완성된 후에 EMC 문제로 revision이 늘어나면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많은 EMC 원인을 분석하여 PADS의 디자인 룰에 입각한 피씨비를 완성했다고 하더라도 많은 시간과 경비가 들어가는 EMC 인증을 통과해야 결과적으로 제품 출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PADS로 PCB 디자인을 작업하는 과정에서 EMC 문제를 최소한으로 줄이거나 자동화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PADS EMC Solution에서는 이엠씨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하고 왜 이엠씨가 PADS에서 문제가 되는지를 소개합니다. 이에 따라 EMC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고민해보고 어떠한 방법이 어떨 때 유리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는 PADS와 연동해서 사용하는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PADS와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총 세 가지입니다. HyperLynx 디알씨로 검증하고 HyperLynx SI Spectrum Analyzer와 HyperLynx Advanced Solver로 시뮬레이션하는 방법입니다. 전자파는 저와 여러분들의 생활 깊숙이 관련이 있습니다. 전자파는 인체에 여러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나라마다 각자의 규격으로 규제를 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도 대부분의 전자제품은 규격 내에 인증받은 전자제품만 출시 가능합니다. 많은 기술이 여러분들이 개발하는 전자제품에 들어가며 꼭 무선을 사용하는 기능이 있어야만 인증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전자제품의 기능이 늘어날수록 더욱더 많은 전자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며 비교적 덜 복잡한 피씨비라도 전자파 문제를 고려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개발하는 많은 전자제품들이 출시 전에 규격에 맞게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인증에 부적합 판정을 받게 되면 많은 시간 비용이 추가되어 경쟁업체와의 우위 선점에 실패하게 됩니다.
모든 전기 전자기기에는 전류가 흐르며 이 전류의 주위에 유도되는 전계와 자계의 변화는 전자기파를 발생하기 때문에 본래의 목적과 기능에 방해가 됩니다. 피씨비에서 사용하는 아이씨의 기능에 따라 이엠씨를 고려해야 할 수도 있고 비아나 안테나, 케이블 커넥터 등은 노이즈를 발생시키는 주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라운드가 정상적으로 접지되지 않으면 return current path가 충분히 확보되지 않아 signal trace의 노이즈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Decoupling capacitor와 아이씨의 거리가 너무 멀면 안정적인 전원 역할을 하지 못하여 노이즈가 크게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피씨비의 EMC 문제를 고려하여 설계를 하지 않는 경우에 규격 내의 인증을 통과하지 못하면 제품의 revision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PCB 디자인에서는 위의 내용에 고려를 한 설계를 해야 되고 이후에도 실제 제조를 하기 전에 검증과 시뮬레이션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이엠씨에 관련된 용어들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엠씨와 이엠아이가 같은 의미로 사용되기도 하지만 국립전파연구원의 용어 설명을 보면 이엠아이는 해당 제품이 노이즈를 방사되어 다른 곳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이엠에스는 외부로부터의 노이즈나 정전기로 해당 제품에 영향을 받는 정도를 나타내며 이엠씨는 이 두 가지를 모두 포함하여 전체적인 적합성을 의미합니다. 이엠아이를 크게 나눈다면 무선 환경의 공기 중에 방사되는 노이즈를 나타내는 알이와 전원 커넥터 등으로 연결되는 곳으로 노이즈가 전달되는 씨이로 나누어서 측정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엠에스는 자유공간으로 전파되어 들어오는 노이즈와 외부 케이블로 들어오는 노이즈에 얼마나 견디는 내성을 측정하는 것을 의미하는 알에스와 씨에스로 나누어서 각각 측정을 하게 됩니다. 해당 인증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미리 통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물론 시험 대행 업체를 알아볼 수도 있겠지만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닙니다. 자체적으로 해볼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고가의 chamfer 환경을 구축하여 측정 장비를 구매하는 하드웨어적인 방법입니다. 혹은 chamfer 환경이 아니더라도 별도의 하드웨어 솔루션을 구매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증에 해당하는 항목별로 측정하면 정확하긴 하지만 한 번에 고가의 투자비가 들어가거나 혹은 임대비와 시험 비용 등이 반복되어 투자됩니다. 그리고 제조된 피씨비나 조립 상태의 완제품 상태에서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디자인 수정의 여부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피씨비를 제조하기 전에, 즉 수정의 마진이 확보된 상태에서 PCB 디자인 파일을 가지고 소프트웨어로 EMC 문제를 검증하고 시뮬레이션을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소프트웨어로 진행하는 방법은 초기 비용을 투자하여 거의 무한대로 검증과 시뮬레이션을 진행할 수 있는 효율 높은 방법입니다. 물론 하드웨어적인 측정보다는 당연히 정확도 면에서 부족할 수는 있으나 순차적으로 필터링하여 운영하는 것으로 그 갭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PADS로 작업하는 PCB 디자인 파일로 진행해 볼 수 있는 소프트웨어적인 방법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소개하겠습니다. HyperLynx 디알씨를 이용해서 EMC 문제에 접근하고 리포트로 출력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HyperLynx 에스아이를 이용해서 Spectrum Analyzer 장비로 실 측정하는 것을 대체할 수 있는 PCB 데이터의 일부 trace를 소프트웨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HyperLynx Advanced Solver에서는 PCB 데이터를 가지고 mesh로 분석을 통해 피씨비의 일부나 전체로 이엠씨의 소프트웨어적인 해석 결과를 쓰리디 EMI plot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소프트웨어적인 방법을 진행하려고 하면 처음 장벽에 부닥치는 것이 무엇을 검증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PADS로 디자인한 PCB 데이터를 제조하기 전에 CAM 데이터를 출력하고 그 전에 검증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수동으로 육안 검사를 하기엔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며 놓치는 부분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PADS 내에서 Verify 기능으로 clearance나 connectivity 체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런 룰들은 물리적으로 체크를 하는 것이지만 이엠씨적으로 보았을 때 아주 최소한의 장치이며 실제 EMC 검증과는 많이 부족한 내용입니다. PCB 데이터에서 모든 부분을 시뮬레이션 할 수는 없으며 필요 없는 부분을 필터링한 후에 문제의 부분을 도출하여 시뮬레이션하는 방법이 첫 번째 솔루션입니다. PCB 데이터를 이엠씨적인 룰로 검증하여 패스와 에러로 나누어서 에러 부분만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어 많은 수의 검증을 필터링하여 일 차적으로 검증에 불필요한 부분을 제외할 수 있게 됩니다. HyperLynx 디알씨를 사용하면 여러 이론적으로 검증되어 있는 룰을 사용하여 체크가 가능합니다. 크게 이엠아이와 SI, 피아이로 해당하는 룰로 나누어져 있으며 원하는 룰이 있다면 스크립트로 룰을 만들어서 진행하는 것도 가능하며 크게 네 가지의 단계로 빠르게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완성 상태의 디자인이나 진행 중의 디자인을 불러와서 검증에 필요한 stack-up이라든지 단위 설정, 초기 파라미터 설정을 wizard 형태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PCB 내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object 설정을 통해 필요한 부분만을 효과적으로 지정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룰 체크 단계입니다. 원하는 룰만 체크하여 체크를 할 이론적인 룰의 파라미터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출력된 에러의 원인을 파악하고 수정 여부를 판단하는 리포트 출력 단계입니다. 이 네 가지의 단계를 거치면서 출력된 에러를 가지고 디자인 수정을 PADS에서 하게 되며 여러 번 체크가 반복되면서 패스되는 부분들은 최소한의 검증을 거쳤다고 할 수 있게 됩니다. HyperLynx 디알씨에서 object setup은 가장 중요한 부분의 하나입니다. PCB 디자인은 여러분들 개개인이나 회사별로 다양한 결정을 하면서 진행이 됩니다. 예를 들어 아이씨의 reference가 U인 디자인도 있고 아이씨인 디자인도 있습니다. HyperLynx 디알씨에서는 여러 PCB 디자인을 부품의 reference나 net 이름을 가지고 체크를 진행할 object로 자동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Decoupling capacitor에 해당하는 룰에서 어떤 디자인은 디씨로 표현하고 어떤 회사는 그냥 C로 표기합니다. 이런 object 지정을 룰 체크 전에 지정해야 합니다. 또 방사 노이즈를 확인할 net를 노이즈 크기가 큰 clock net, 일반 net, 적은 전원 net로 구분해야 하기 때문에 해당 net들도 룰 체크 전에 지정해야 합니다. 각 룰에 맞게 자동으로 못 가져오는 부분들은 수동으로 지정해야 효율적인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룰에 대한 소개입니다. HyperLynx 디알씨에서는 tool 내부에 룰에 대한 설명이 이미지와 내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tool의 내부에서 어떤 룰인지 확인 가능합니다. HyperLynx 디알씨의 EMI 카테고리에는 주로 방사 노이즈가 발생할 원인을 총 열한 개의 EMI 룰로 구현했습니다. 보드의 shield 역할을 할 수 있는 동박에 stitching via가 얼마나 잘 간격대로 되어 있는지, 커넥터에는 필터 부품들을 배치했는지, 아이씨에 배치된 면적에서 다른 측의 동박이 몇 퍼센트 정도 있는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또 return current path가 안정적인지와 via stub, 즉 안테나 via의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아이오 net들의 커플링 여부 등을 체크함으로써 이엠아이적으로 안정적인 부분들을 pass fail로 판단합니다. HyperLynx 디알씨의 PI 카테고리에서는 두 가지 룰을 체크합니다. 첫 번째는 아이씨와 연결되어 있는 decoupling capacitor가 지정한 거리와 반경 사이에 배치되어 있는지 체크합니다. 두 번째는 전원과 그라운드에 해당하는 net들의 폭이 지정한 폭과 위반되어 있는지를 체크합니다.
HyperLynx 디알씨의 SI 카테고리에서는 에스아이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을 룰 체크할 수 있습니다. 지정한 임피던스와 다른 값을 찾고 differential pair로 지정되어 있는 길이, 간격, 임피던스 등을 체크 가능합니다. 또 crosstalk coupling이 걸리는 net들을 찾아볼 수도 있고 shield 역할을 하는 trace들의 stitching via의 간격 여부와 배선들이 너무 길어진 net와 net가 길어져서 termination이 필요한 net들을 체크합니다. 이엠아이에서는 via의 stub을 확인했다면 SI 룰에서는 long stub의 trace와 동박을 찾아주며 via의 수를 제한한 체크도 가능합니다. 이엠씨적으로 검증되어 있는 룰 이외에 원하는 object와 항목을 스크립트로 구현하면 custom 룰 체크가 가능합니다. HyperLynx 디알씨에서는 세 가지 라이선스와 PADS에서 옵션으로 진행할 수 있는 라이선스로 나뉘게 됩니다. 기본 룰을 체크하고 추가로 custom 룰까지 체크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custom 룰을 작성할 수 있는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PADS에서 옵션으로 추가되면 룰은 여덟 개만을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실행되게 됩니다. HyperLynx 디알씨는 체크된 리포트를 tool lab에서 result로 확인 가능합니다. 하지만 tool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share list에 추가하여 에이치티엠엘로 출력하면 tool이 없더라도 체크된 내용과 그림으로 피씨비에서 어디인지 확인 가능하게 출력됩니다. PADS에서 옵션으로 사용할 수 있는 HyperLynx DRC 룰은 전체 룰 중에 EMI, SI 카테고리에서 각각 총 여덟 개의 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이엠아이의 카테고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룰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처음으로 metal island 룰입니다. 이 고립된 동박 영역들은 다른 전원이나 그라운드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안테나 역할을 하게 되어 이엠아이의 원인이 됩니다. 다음은 net crossing gap입니다. Reference plane이 갭을 가지게 되면 return current path가 증가하여 cross되는 부분의 slit 현상으로 해당하는 신호들의 안테나 역할을 하여 방사 노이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vertical reference plane change입니다. Trace의 reference plane이 자주 변경되다 보면 return current path가 변경되는 과정에서 방사 노이즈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Reference plane을 수직적으로 확인하여 너무 많이 변경되는 부분을 체크하여 pass와 에러로 판단합니다.
다음은 SI 카테고리에서 crosstalk coupling입니다. 주위의 시그널과 간격이 너무 가까워 return current path를 공유하게 될 수도 있어 간격과 voltage로 판단하여 에스아이적인 crosstalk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differential pair로 된 net들의 임피던스입니다. Differential pair로 된 net들은 특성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임피던스만 유지하면서 매칭이 되어야 합니다. Differential pair의 net들이 임피던스가 달라지는 부분들을 체크합니다. 다음은 임피던스 체크입니다. 피씨비의 각 trace 임피던스를 확인하여 타겟 임피던스와 달라지는 부분들을 추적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 특정 그룹은 object list를 작성하여 체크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임피던스가 변경되어 반사 역할을 하는 trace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long stub입니다. Trace와 동박의 불필요한 stub들은 큰 임피던스가 지속되지 못하게 하며 stub 자체로 방사 에너지의 원인이 됩니다. 불필요한 stub을 trace와 동박에서 찾아내어 원치 않은 시그널의 굴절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many via입니다. Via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배선을 쉽게 할 수 있지만 너무 많은 via의 사용은 제작 비용도 올라가게 되는 원인뿐만 아니라 방사의 원인이 됩니다. PADS 레이아웃에서는 HyperLynx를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처음 피씨비를 가져오면 Setup Wizard에서 필요한 환경 설정과 체크 항목에 관한 object 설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과정에서 체크할 룰 항목과 수정할 파라미터 항목을 설정한 다음에 Finish and Run rule을 선택하면 룰 체크까지 자동으로 진행이 됩니다. Violation을 클릭하면 체크된 룰이 나타나고 해당하는 룰을 클릭하면 체크된 결과가 나타나고 위반한 내용들이 나타나게 되며 net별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반한 항목을 선택하게 되면 화면에서 어떠한 부분들이 위반되었는지 나타나게 됩니다. Metal island가 하나 검출되었습니다. Crossing gap 같은 경우 많이 검출되었습니다. 많이 검출되는 오류들을 파라미터 설정을 통해 필터링 가능합니다. PADS HyperLynx는 EMI SI 문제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필터링하여 빠르게 룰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완성 이후뿐만 아니라 critical한 배선 전후에도 쉽게 EMC 문제에 접근 가능합니다. HyperLynx 디알씨에서 룰 체크로 검증 항목들을 필터링했다면 다음은 HyperLynx 에스아이의 기능을 통해 소프트웨어적으로 trace의 전반적인 측정이 가능합니다. HyperLynx 에스아이에는 주파수 대역별로 방사 크기를 확인할 수 있는 Spectrum Analyzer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HyperLynx LineSim과 BoardSim에서 모두 가능하며 아이씨와 아이씨 사이에 연결되는 trace를 확인하기 위한 아이씨의 동작 정보가 들어있는 IBIS 모델이 필요합니다. 필요한 IBIS 모델과 PCB stackup 데이터를 입력해야 하며 에스아이에서 설정할 수 있는 조치들을 진행하면 방사 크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HyperLynx 에스아이의 Spectrum Analyzer는 두 가지 방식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이엠아이의 알이는 안테나 probe로 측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엠아이의 씨이는 current probe로 가능합니다. 안테나 probe에는 측정 거리를 지정할 수가 있으며 current probe는 아웃풋을 확인하거나 인풋을 확인하는 설정이 가능합니다. 측정된 내용은 주파수 대역별로 확인이 가능하며 안테나 probe의 경우 크기별로 각 규격에 만족하는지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인할 수 있는 규격으로는 미국의 에프씨씨, 유럽의 씨아이에스피알, 일본의 브이씨씨아이이며 유저가 원하는 주파수와 limit를 설정해서 확인도 가능합니다. 각 규격은 산업용의 Class A와 소비재용의 Class B로 나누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PADS 레이아웃에서 Spectrum Analyzer를 실행하기 위해 HyperLynx를 실행합니다. PCB 데이터가 넘어오면 피씨비의 stackup 설정을 할 수 있으며 다음으로 방사량을 확인할 디디알 clock이란 net를 지정한 다음에 아이씨의 모델 설정에서 아이비아이에스를 설정합니다. 여기서는 임의로 vertex 모델을 지정합니다. Copy and Paste 기능을 통하여 모델을 지정하고 인풋, 아웃풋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pectrum Analyzer를 실행합니다. Vertical을 조정하여 각 규격에 맞는 Class A와 Class B를 on off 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작성한 유저의 규격을 설정하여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방사량을 줄일 수 있는 Termination Wizard를 실행합니다. Termination Wizard로 추천된 위치와 값을 확인하게 되면 Spectrum Analyzer로 이전의 값과 비교해보면 termination 저항을 추가한 결과값이 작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테나 probe에서는 거리 측정을 변경할 수가 있으며 current probe로 변경하면 원하는 핀을 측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HyperLynx Advanced Solver는 앞의 내용보다 좀 더 자세한 피씨비의 고속신호상의 S 파라미터 자동 작성과 EMI 확인이 가능합니다. 포트와 쓰리디 mesh 생성 등이 자동화되어 있어 사용자가 불필요한 설정 작업 없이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엠아이적으로 사용자가 지정하는 위치에 전자기적 분포를 확인 가능합니다. 이런 과정들을 분산 처리 processing을 통하여 빠르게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EM solving 해석이 완료되면 해석 결과를 오른쪽 Object Browser에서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주파수별로 plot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사용자는 확인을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여 Work Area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메뉴를 이용해서 쓰리디 형태로 분석이 가능합니다. Plot의 형태를 포인트, 실린더, sphere 형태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오늘 준비한 세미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매우 감사드리며 발표 이후에는 큐 앤 에이가 진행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